청취자님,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자료는 사도행전 이십팔 장인데요. 와, 정말 영화 같은 이야기죠. 난파선에서 간신히 살아남은 바울이라는 인물이 멜리데, 지금의 몰타로 추정되는 섬에 도착해서 결국 로마까지 가는 그 여정. 네, 정말 드라마틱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기록 속에 담긴 여러 사건들, 또 그 의미를 좀 더 깊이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특히 그 멜리데 섬에서 있었던 일들 있잖아요. 뭐 독사에 물렸는데 괜찮았다거나 병을 고쳤다거나 하는 거요. 그리고 로마로 가는 과정, 또 도착해서 뭘 했는지 이런 부분들에 좀 초점을 맞춰보죠. 네, 단순한 여정 기록 이상으로 어, 역경 속에서도 뭔가 계속 나아가는 모습, 그런 걸 좀 발견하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이야기는 바울 일행이 그 멜리데 섬에 딱 도착하면서 시작돼요. 뭐 배는 난파됐고 비바람에 시달렸고 정말 최악의 상황이었을 텐데요.
네, 그렇죠.
근데 의외로 그 섬의 원주민들이 굉장히 친절하게 대해줍니다. 기록에는 토인들이라고 나오는데 이건 뭐 당시 문화권에서 자기들과 날이 다른 사람들을 부르던 표현이고요.
그렇죠. 뭐 비하적인 의미라기보다는 그냥 현지인 정도의 느낌으로 봐야겠죠.
네, 아무튼 이 사람들이 불을 피워서 추위에 떠는 이들을 따뜻하게 맞아줘요. 여기까지는 참 훈훈한데 여기서 진짜 어, 기막힌 반전이 일어납니다. 바울이 불을 좀 더 잘 타게 하려고 나뭇가지를 모아 넣었는데 그 뜨거움 때문에 독사 한 마리가 튀어나와서 바울 손을 화락 물어버린 거예요.
네. 아찔한 순간이죠.
이걸 본 섬 사람들 반응이 진짜 흥미로워요. 뭐라고 했냐면 아, 저 사람은 살인자다. 바다에선 살았지만 정의의 신이 벌을 내리는구나. 뭐 이렇게 수군거렸다는 거죠. 네, 바로 그 지점인데요. 당시 사람들의 세계관을 정말 잘 보여주는 대목이에요. 그러니까 눈앞에 벌어지는 일들, 특히 좀 이해하기 어려운 재난이나 기적 같은 걸 보면 이걸 어떤 도덕적인 인과응보나 신의 개입 이런 틀로 해석하려는 경향이 강했던 거죠.
아, 바다에서 살아남은 것도 신기한데 뱀에 바로 물려 죽을 위기에 처하니까 아, 뭔가 죄가 있구나 이렇게 바로 연결시킨 거네요.
그렇죠. 즉각적으로 그렇게 판단한 겁니다. 하지만 뭐 결과는 다들 아시다시피 예상과는 완전히 달랐죠?
근데 바울은 그냥 태연하게 뱀을 불에 툭 털어버리고요. 사람들은 이제 곧 저 사람이 막 부어오르거나 쓰러져 죽겠지 하고 지켜봤을 텐데.
네, 숨죽이고 지켜봤겠죠.
시간이 꽤 지나도 아무렇지도 않은 거예요. 그러자 이번에는 언제 그랬냐는 듯이 태도가 백팔십 도 바뀌어서 이 사람은 신이다 이렇게 외쳤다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순식간에 살인자 후보에서 신으로 격상된 거죠.
이건 정말 뭐랄까 극적인데요?
맞습니다. 이게 단순히 그냥 어, 신기한 일이네 이걸 넘어서는 의미가 있는 게 고대 사회에서는 이런 초자연적인 현상이 그 인물의 어떤 권위나 신적인 보호를 증명하는 강력한 증거로 여겨졌거든요. 그러니까 뱀에 물리고도 멀쩡했다는 이 사실 자체가 바울이 그냥 평범한 죄수가 아니라는 걸 섬 사람들에게 딱 각인시키는 어쩌면 결정적인 계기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아, 그 뒤에 이어질 일들의 발판이 되었다.
네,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건 그 살인자에서 신으로 인식이 확 바뀌는 모습이잖아요.
네네.
이걸 보면 당시 사람들의 사고방식이 얼마나 즉각적이고 또 눈에 보이는 현상 중심으로 돌아갔는지도 엿볼 수 있죠.
그러네요. 그 사건 이후로 진짜 분위기가 확 달라진 것 같아요. 섬에서 제일 높은 사람, 뭐 지도자급인 보블리오라는 사람이 바울 일행을 자기 집으로 초청해서 사흘 동안이나 엄청 친절하게 대접했다는 거예요.
죄수 신분인데도요?
네, 이건 좀 이례적이잖아요. 근데 마침 그 보블리오의 아버지가 열병이랑 이질로 굉장히 위독한 상태였어요.
아, 타이밍이 또 그렇게.
네. 그래서 바울이 가서 기도하고 안수해주니까 병이 깨끗하게 나았다는 겁니다.
와.
그러니까 뱀 사건으로 어, 저 사람 뭔가 비범하다 이런 인식이 생겼다면 이 치유 사건은 이제 아, 실질적으로 우리에게 도움을 주는 능력자구나 이런 명성을 더해준 거겠네요.
정확합니다. 뱀 사건이 어떤 주목을 끌었다면 이 치유는 그 관계를 신뢰와 존경, 더 나아가서는 어떤 실질적인 호혜 관계로 발전시킨 핵심 동력이 된 거죠.
호혜 관계요?
네, 그냥 신기한 구경거리가 아니라 우리 삶의 직접적인 이득, 도움을 주는 존재로 받아들여진 거잖아요. 이건 당시 사회에서 일종의 후원자, 피후원자 관계 형성하고도 좀 비슷한 면이 있어요.
아, 바울 일행은 의도치 않게 그 섬 전체에 어떤 후원을 얻게 된 셈이죠. 역경이 오히려 예상치 못한 풍요로 이어진 아주 흥미로운 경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가 정말 놀랍죠. 석 달 뒤에 바울 일행이 떠날 때가 되니까 섬 사람들이 극진하게 예우해주고 필요한 물품들을 배에 아주 풍족하게 실어줬다고 하잖아요.
네, 난파로 모든 걸 잃었었는데 말이죠.
완전히 전화위복이네요. 자, 그렇게 멜리데 섬에서 석 달을 보내고 겨울이 지나자 드디어 로마로 다시 출발합니다. 마침 그 섬에서 겨울을 난 알렉산드리아 상선을 타게 되는데 이 배의 뱃머리 장식이 디오스구로였다는 기록도 있어요. 아, 그 제우스의 쌍둥이 아들들, 카스토르와 폴룩스.
네, 이들이 항해자들의 수호신으로 여겨졌다고 하니까 이것도 뭔가 좀 의미심장한 디테일 같아요.
그렇죠. 그런 세세한 기록이 남아있는 게 흥미롭죠.
여정은 이제 시칠리아 섬의 수라구사, 지금의 시라쿠사에 들러서 사흘 머물고 이탈리아 본토 남쪽 끝 레기온, 지금의 레지오를 거쳐서 보디올 항구에 도착합니다.
보디올, 지금의 푸테올리죠. 여기가 당시엔 굉장히 중요한 항구였습니다.
로마로 들어가는 관문 역할을 했죠.
네, 아주 번화한 도시였을 텐데 여기서 또 놀라운 일이 있어요. 형제들, 그러니까 먼저 기독교를 믿고 있던 신자들을 만나게 됩니다.
아, 거기에도 이미 공동체가 있었군요.
네, 그들의 청으로 일주일을 함께 머물렀다고 해요.
이런 수라구사, 레기온, 보디올 같은 도시들이 다 당시 지중해 무역이랑 로마로 가는 길목의 핵심 거점들이었잖아요.
네, 그렇죠.
이런 주요 도시들, 특히 항구 도시인 보디올에 이미 기독교 공동체가 있었다는 건 음, 상당히 중요한 점입니다. 이건 뭐냐면 바울 같은 사도들이 가기 전에도 이미 기독교 신앙이 사람들 사이에 퍼져나가면서 네트워크를 만들고 있었다는 증거거든요.
아, 보이지 않는 연결망 같은 거네요.
네, 그렇죠. 제국 곳곳에 그런 연결망이 생겨나고 있었던 거예요. 바울이 가는 곳마다 이런 공동체를 만났다는 건 그의 여정에 정말 큰 힘이 되었을 겁니다.
보디올에서는 이제 육로로 로마를 향하는데요. 이번에는 로마에 있던 신자들이 마중을 나옵니다.
와, 마중까지요?
네, 로마 시내에서 꽤 떨어진 아피오 광장하고 트레스 타베르네, 우리말로 하면 세 개의 여관쯤 되는 곳까지요.
아피아 가도상에 있는 유명한 지점들이죠.
네, 맞아요. 그 중요한 길목까지 나와서 기다린 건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죄수를 맞으러 수십 킬로미터를 걸어 나온다는 게 이게 보통 정성은 아니잖아요.
정말 대단하네요.
그래서 기록에도 바울이 이들을 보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큰 용기를 얻었다, 이렇게 적혀 있어요.
그럴만 했겠네요. 혼자가 아니라는 느낌?
네, 드디어 로마에 도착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그는 죄수 신분이었죠. 황제에게 재판을 받겠다고 상소한 상태였으니까요. 그런데 바로 감옥에 갇힌 게 아니라 자신을 지키는 로마 군인 한 명하고 같이 따로 집을 얻어서 지내도록 허락을 받아요. 이게 뭐 일종의 가택연금 같은 걸까요?
네, 뭐 custodia libera나 custodia militaris라고 불리는 형태와 좀 비슷했을 수 있습니다. 로마 시민권자이거나 황제에 상소했거나 아니면 뭐 도주나 소요 위험이 적다고 판단될 때 적용되던 비교적 좀 관대한 형태의 구금 방식이었어요.
아, 완전 감옥은 아니군요.
네, 감옥보다는 훨씬 활동이 자유롭죠? 아마 바울의 로마 시민권이나 황제 상소 같은 법적 지위가 작용했을 수도 있을 거고요. 중요한 건 어쨌든 이 덕분에 그가 로마라는 제국의 심장부에서 사람들을 만나고 또 자신의 가르침을 전할 수 있는 어떤 물리적인 공간과 기회를 얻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게 그의 로마 활동에 결정적이었겠네요.
그렇죠. 아주 중요한 기반이 된 거죠.
로마에 도착하고 나서 겨우 사흘 만에 바울은 쉬지도 않고 또 움직입니다. 제일 먼저 한 일이 유대인 공동체 지도자들을 자기가 머무는 곳으로 초청한 거예요.
네, 유대인 지도자들부터 만났죠?
왜 하필 유대인 지도자들이었을까요? 로마 관리들이 아니라.
이건 바울의 좀 전략적인 행보로 볼 수 있어요. 일단 로마에 처음 왔으니 기반이 전혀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유대인 공동체는 로마 안에서도 꽤 오래된 역사가 있었고 나름의 조직, 또 회당이라는 거점도 가지고 있었단 말이죠. 그러니까 바울 입장에서는 우선 자기 동족들에게 자신의 메시지가 유대교 전통과 예언의 뿌리를 둔 것임을 설명하고 또 자신을 변호하면서 이해를 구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아, 오해를 풀고 시작하겠다.
네, 어쩌면 로마 당국에 자기에 대해 나쁜 보고가 들어갈 가능성을 미리 좀 차단하려는 의도도 있었을 수 있고요. 단순히 뭐 개인적인 관계 맺기를 넘어서 자신의 가르침을 전파할 초기 통로를 확보하려는 목적이 컸다고 봐야겠죠.
그 자리에서 바울이 아주 논리적으로 자기를 변호해요. 나는 우리 민족이나 조상 관습을 어긴 적 없다. 로마 관리들도 나 신문해보고 죄 없는 거 알았는데 예루살렘 유대인들이 너무 반대해서 어쩔 수 없이 황제에게 상소한 거다. 이렇게요.
네, 자신의 입장을 분명히 설명하죠.
그러면서 딱 핵심을 짚어요. 내가 이렇게 쇠사슬에 매인 건 우리 민족을 고발하려는 게 아니라 바로 이스라엘의 소망 때문이다. 여기서 말하는 이스라엘의 소망이라는 건 역시 메시아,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그 소망을 말하는 거겠죠.
맞습니다. 이스라엘의 소망이라는 표현이 아주 중요해요. 이걸 통해 바울은 자기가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 메시지가 유대교 전통에서 벗어난 이상한 가르침이 아니라 오히려 유대 민족이 오랫동안 기다려온 그 소망의 성취라고 강조하는 거죠.
아, 우리가 기다리던 게 바로 이거다. 이런 느낌이군요.
네, 자기 투옥 이유를 뭐 정치적인 반란이나 로마법 위반 이런 게 아니라 순전히 신학적인 문제, 그러니까 메시아를 어떻게 해석하느냐의 차이로 딱 규정하려는 시도인 겁니다. 로마 당국보다는 동족 유대인들을 설득하려는 거죠.
유대인 지도자들 반응도 참 재밌어요. 우리는 유대로부터 당신에 대한 편지를 받은 적도 없고 여기 온 형제들 중에 아무도 당신 나쁘게 말하는 거 못 들었다. 이렇게 답하거든요.
일단 직접적인 비난 정보는 없다는 거네요.
네. 근데 덧붙이는 말이 있어요. 다만 당신이 속한 이 파에 대해서는 어디서나 반대를 받는다는 걸 우리가 알고 있다. 여기서 이 파라는 게 초기 기독교 공동체를 말하는 거겠죠.
그렇죠. 하이레시스라는 단어를 썼는데 당시 유대교 주류에서 볼 때 기독교를 약간 좀 분파적이거나 이단시하는 그런 뉘앙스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 이미 로마에서도 기독교에 대한 좀 안 좋은 소문이나 인식이 퍼져 있었다는 거네요.
네, 지도자들의 반응이 되게 신중하면서도 경계심이 딱 드러나죠. 개인적인 비방은 못 들었지만 당신이 속한 그룹 전체에 대한 부정적인 평판은 우리도 알고 있다. 뭐 이런 거죠.
음, 쉽지 않겠는데요.
네, 이건 바울의 메시지가 로마 유대인 공동체 안에서도 그냥 환영만 받지는 못할 거다. 상당한 논쟁과 갈등이 있을 거다라는 걸 딱 암시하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결국 날짜를 정해서 다시 제대로 한번 들어보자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약속한 날 정말 많은 유대인이 바울의 그 셋집으로 찾아옵니다.
네, 관심이 많았던 거죠.
바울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진짜 온 힘을 다해서 강론했다고 해요. 모세의 율법과 예언자들의 글, 그러니까 구약 성경을 근거로 하나님 나라를 증언하고 예수가 바로 그 약속된 메시아다. 이걸 설득하려고 엄청 애썼다는 거죠.
하루 종일 열띤 토론이 벌어졌겠네요.
네. 근데 결과는 어땠을까요?
역시나 반응이 갈렸습니다. 그의 말을 듣고 믿는 사람들도 있었지만 믿지 않는 사람들도 많았다는 거죠.
예상했던 대로군요.
결국 의견이 하나로 모이지 못하고 사람들이 흩어지려고 할 때 바울이 마지막으로 좀 의미심장한 말을 던져요. 구약의 이사야 예언자 말을 인용하면서요.
네, 이사야 육 장이죠.
이 백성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한다. 마음이 무뎌지고 귀는 막히고 눈은 감겼다. 어, 상당히 좀 강한 어조인데요.
네, 그렇죠. 이 인용은 바울의 어떤 좌절감, 그리고 동시에 아주 중요한 신학적인 선언을 담고 있어요. 그는 유대인 공동체의 불신과 거부를 그냥 그들의 완고함 때문이라고만 보지 않고 이미 구약 예언에 예견된 일, 그러니까 하나님의 더 큰 구원 계획의 일부로 해석하고 있는 겁니다.
아, 이것조차도 예언의 성취다.
그렇죠. 그런 더 큰 틀에서 이 상황을 이해하려는 시도예요. 그리고 바로 이어서 나오는 선언이 정말 결정적입니다. 그런즉 하나님의 이 구원이 이방인에게로 보내어진 줄 알라. 그들은 그것을 들으리라.
아, 그러니까 유대인 공동체를 향한 설득이 공식적으로 좀 막히는 순간 이제 이 구원의 메시지는 방향을 틀어서 이방인들에게로 갈 것이고 그들은 받아들일 거다. 이렇게 선언하는 거군요.
네.
이스라엘의 소망 때문에 내가 매였다고 시작했던 그가 이제 그 소망의 문이 이방인들에게 활짝 열렸다고 선포하는 거네요. 와, 이게 어떻게 보면 참 아이러니하면서도 그의 사역 방향을 딱 보여주는 전환점이네요.
정확합니다. 이게 사도행전 전체를 쭉 관통하는 중요한 주제잖아요. 복음이 예루살렘에서 시작해서 유대와 사마리아를 거쳐 땅끝, 즉 로마와 이방 세계로 확장되는 그 과정의 정점을 딱 보여주는 장면이에요.
네네. 유대인 공동체 내부에서의 어떤 거절이 역설적으로 이방인 선교를 더 가속화하는 계기가 된 셈이죠. 바울은 이 순간 자신의 남은 사역 에너지를 어디에 집중해야 할지를 아주 분명하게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 모든 파란만장한 여정 끝에 로마에서의 활동은 어떻게 마무리가 될까요?
이 기록의 마지막은 의외로 좀 담담하게 끝나요. 바울은 그 후로 만 이 년 동안 로마의 자기 새집에 머물면서 찾아오는 모든 사람을 자유롭게 만났다는 겁니다.
네, 이 년 동안요?
그리고 가장 인상적인 구절은 이거 같아요. 아무런 방해도 받지 않고 괄호치고 그 많은 사람이 없었더라. 아주 담대하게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가르쳤다.
네, 이 결말이 뭐 재판 결과나 바울의 최종 운명에 대해서는 딱히 말을 안 하니까 얼핏 보면 좀 미완성처럼 느껴질 수 있어요.
네, 좀 그렇죠. 그래서 그 다음은 어떻게 됐지? 싶잖아요.
하지만 사도행전을 쓴 누가의 관점에서 보면 이게 어쩌면 완벽한 결말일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의 주된 관심사는 바울 개인의 일대기 완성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온갖 장애물을 다 넘어서 마침내 로마 제국의 심장부에서 그것도 아무런 방해 없이 담대하게 선포되고 있는 그 사실 자체에 있기 때문이에요.
아, 과정이 중요했던 게 아니라 결국 로마에서 복음이 선포되고 있다는 그 상태가 중요했다.
그렇죠. 죄수의 신분이라는 이 역설적인 상황 속에서도 복음은 오히려 더 자유롭게 전파되고 있다는 그 강력한 메시지를 딱 전달하면서 끝내는 거죠.
정말 그렇네요. 생각해보면 배가 부서지고 뱀에 물리고 죄수로 끌려왔는데 결국 로마 한복판에서 이 년 동안이나 아무 제약 없이 자기 신념을 가르칠 수 있었다는 것.
네.
그 자체가 정말 기적적인 결과고 이 이야기의 어떤 정점이라고 볼 수도 있겠군요. 어쩌면 사도행전은 바로 이 승리의 순간을 딱 보여주면서 막을 내리고 싶었던 걸 수도 있겠어요.
맞습니다. 복음이 땅끝으로 여겨지던 로마에 성공적으로 도착했고 제국의 중심에서 공적으로 그리고 방해받지 않고 선포되고 있다. 이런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그림을 마지막으로 딱 제시하는 거죠. 그 어떤 인간적인 방해나 정치적인 압력도 결국 하나님의 계획을 막을 수는 없었다. 이런 신학적인 선언으로도 읽을 수가 있습니다.
아, 오늘 청취자님 덕분에 바울의 그 멜리데에서 로마까지 여정을 정말 한편의 드라마 보듯이 따라가 볼 수 있었습니다. 난파, 뱀 사건 같은 극적인 위기부터 시작해서
네, 정말 다이나믹했죠?
예상치 못한 환대와 치유, 그리고 마침내 로마에서의 그 담대한 복음 전파까지. 끊임없이 닥쳐오는 어려움 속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오히려 그걸 발판 삼아서 계속 나아가는 모습이 참 깊은 인상을 주네요.
네. 기록은 바울이 로마에서 이 년간 방해받지 않고 가르쳤다는 그런 희망적인 메시지로 끝나지만 사실 우리의 궁금증은 거기서 딱 멈추진 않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이 궁금하죠?
청취자님도 한번 상상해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 이 년 뒤에 바울의 삶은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 그리고 그가 로마 제국의 심장부에서 뿌렸던 그 메시지는 이후 세월 동안 또 어떤 거대한 물결을 만들어냈을까? 어쩌면 이 질문이야말로 이 기록이 오늘 우리에게 남기는 진짜 여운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정말 깊은 질문을 던져주시네요. 오늘 저희와 함께 이 흥미진진한 탐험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청취자님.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